됐다. 자, 이제 다음 섬으로 넘어갈 때가 됐네요. 드디어 이제야 준비가 끝났네. 뭐야, 너 여기서 뭐하냐? 용녀! 나 있지, 엄마한테 아칼라에 간다고 말했어. 그랬더니 짝 하고 등을 맞아서 손자국이 생겼어. 배 정비는 다 됐을까? 등짝 스매싱 맞았네요. 자, photo area로 갑시다. 가자. 아, 그, 짜자, 아이. 코일. <laughs> 자랑이다. 자, 빼미스로도 진화했는데 이제 다른 친구도 진화, 그 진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지나갈 수 있네요. 이름 어떻게 바꿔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름 감정사라고 아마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바꾸면 될 거예요. 닉네임 말씀하시는 건가? 뭐야 이거? 낡았잖아. 썩어 문드러져 가잖아. 박사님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 저기 아이템. 어이 어이, 낡은 게 아니야. 클래식 스타일이라고. 정취 있는 느낌이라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오, 용녀. 포켓몬을 다 잡았거나 쇼핑이 끝났다면 출발할까? 아니요. 오케이, 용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해도. 뭐 언제라도 멜레멜레 섬으로 돌아올 수 있지만 말이지. 내가 원하는 건 그거. 전화번호 말고 이거. 좋은 상처약을 받았다. 어? 라바콘이 빨간색이 아니네? 파란색이네? 원래 이랬나? 자, 좋아. 지금 레벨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애들. 그래도 뭐 잘해봅시다. 팔로우 감사해요. 가자. 좋아, Let's cruising. 이렇게 말은 해도 저 배 엄청 비쌀 거예요. 저런 배 엄청 비싸. 나 얼굴 왜 이렇게 탄 거 같냐? 머리가 까매서 그런가?
으찌찌 박사님, 좀 더 빨리 가요. 나 바람이 될 거야. 박사님, 요트가 무리했다간 물고기 포켓몬 밥이 될 거예요. 아하하, 게다가 릴리의 모자도 날아가 버리니까. 근데 아칼라 섬은 어떤 곳이야? 그걸 나한테 물어봐. 아니다, 스스로 확인하는 게 섬순례였지. 두근두근하지, 용녀. 나한테 작업 걸지 마. 타이타닉 흉내내면 뺨 때린다. 야, 좋겠다. 그러고 보니 박사님 능력자네. 이거 요트도 운전할 줄 알고. 자, 아칼라 섬 두 번째 섬이죠. 드디어. 섬이 네 개 있는데 역으로 벌써라고 해야 될까? 환대시티. 호욕! 내립니다요. 와, 아칼라 섬 착륙. 내립니다요 하면서 요트에서 내린 건 설마 개그인가요? 으, 용녀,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해? 재미있어. 하! 재밌다! 하! 헤히. 박사님. 버스가 가버렸어 같은 거 말이야. 깔깔깔깔깔깔. 너 아재구나. 코스모가 아재였어. 여전히 가운을 갖춘 스타일이구나, 쿠쿠이. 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거 초면인 사람은 놀랄 거라고 했지. 별구름 가방으로 들어와. 릴리에 괜찮아. 응. 호홍. 얘들아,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라이치야. 안녕, 어서오세요. 저는 마오, 캡틴입니다. 중국 사람 아니에요. 너희 얼굴을 보러 왔는데 배달하던 이 아이를 만났어. 네, 저의 신여는 재료의 장점을 빛나게 합니다. 야, 키가 크다. 아, 그래. 몇 년 전에 섬순례를 떠났었던 연상 애들이지? 특히 당신과 당신 포켓몬의 느낌이 좋네. 아칼라 섬의 캡틴은 마오 말고도 있지만 말이지. 그런데 너희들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니? 아, 그들에게 맡길 거야. 그들의 섬순례니까. 그렇구나. 그럼 너희들 포켓몬과 같이 섬순례를 즐겨줘. 나도 너희와의 포켓몬 승부를 기다릴게. 기대하고 있을게. 자, 마오 가자.
안녕. 안녕. 일일이 인사해줘. 걱정하고 있으면서 드러내진 않아. 라이치님은 여전히 상냥한 섬의 여왕이군. 아칼라 섬에는 세 개의 시련이 있어. 바로 시련에 도전하려면 사 번 도로를 넘어 오하나 마을에 가면 돼. 일단 포켓몬 센터부터 찾을래요. 아칼라 섬에는 어떤 말라사를 팔고 있을까? 잠시 부티크에 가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같이 가자 릴리에. 히히. 그리고 별구름을 위해 유적을 대조사해볼까요? 아칼라 섬 도착. 새로운 섬도감을 펼친다러. 그렇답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으흠. 으흠, 여기 뭐야? 응? 으흠, 어허, 이것은? 에행! 어우. 어우. 야, 근데 주인공이 더, 뭐, 몸이 더 좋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여기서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할 수 있네요. 자, 그래. 빼미스로. 빼미스로 이름 좀 바꾸자. 뭐, 빼미스로. 음, 미래를 위해 뭐 포크나이프? 포크나이프 좋다. 포크나이프. <laughs> 나 포크나이프 괜찮은데? 한조 대기 중? 좋아, 이제부터 이 포켓은 포크나이프라네. <clears throat> 어, 부티크다. 옷 사야지. 신상 사야지. 아, 용녀님. 후유.
유, 유적? 네, 이 아이 생명의 유적에도 관심을 보일지도 몰라서요. 아칼라에서 오시는 카푸나비나님이라는 것 같아요. 유적에 갈 때는 함께 가요. 이 아이는 용녀님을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요. 그럼 저희는 파도소리 호텔에 있을게요. 중요한 사람과 약속이 있어요. 그렇답니다. 괜찮아요. 건, 건물이 이렇게 보이는데 설마 헤매기 하겠어요? 저 엉덩이 동그란 거 <clears throat> 나만 신경 쓰이는 거야? 싫어! 빽! 나 옷 살 거야! 옷 살 거야! 옷 사줘! 스컬단은 포켓몬을 빼앗는 나쁜 사람들이라고 들었어요. 저희는 무서운 사람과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 그렇죠, 용녀님? 그렇다고 하네요. 옷 사자, 옷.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거? 스컬단 옷이니? 제비무늬구나. 제가 오박사다! 그레이트맨 탱크톱! 야, 오박사 그려져 있어! 오박사 그려져 있어, 이거. 오박사 옷이야! 허허. 고디보미 피 탱크톱. 우와. 귀엽다. 일단 다른 거부터 보자. 야, 이건 뭐냐? 뭐야, 이거! 질뻑이잖아. 어? 야, 이런 치마도 이쁘다. 알로라에 온 것 같잖아. 근데 이거는 무채색 말고 채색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눈에 튀는 옷들밖에 없는데? 핑크 이거 괜찮다. 근데 너무 허리를 낮게 잡았다. 이거 하나 사가고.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 맙소사. 야, 뭐 이런 이상한 것만 팔아. 어, 이거 아 뭐야. 아, 이거 괜찮다 싶었더니 앞에 이상한 게 그려져 있어.
진흙 패턴이라고? 질뻑이 패턴이 많네요. 안경이다. 아니야. 너는 얼굴을 안 가린 게 더 이뻐. 그래도 흰색이랑 검은색은 사갑시다. 비늘무늬 이것도 사고, 이것도 왠지 프릴, 화이트, 그리고 핑크, 베이지? 베이지. 됐어. 그렇다고 해서 갈아입는다는 얘기는 아니었어요. 이렇게 모아놓고 그 파츠를 많이 모아놓고 나중에 제대로 입는 거지. 지금은 이럴 필요 없어요. 나중에 돈 많으면 그때 모아서 더 다른 거 사도 되고. 자, 좋아. 립은 아마 입술 바르는 걸 거예요. 해보지요. 파스텔 블루? <laughs> 핑크 베이지. 야, 잠깐만, 너무 너무 핑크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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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누드 핑크. 음, 그래도 진한데 이것도 게임이다 보니까. 핑크 베이지. 아까 했나? 아까 한 건가요, 나? 아, 나 진짜 왜 이러냐? 나 진짜 와, 깜짝이야. 내가 나를 보고 놀랐네. 야, 없는 게 낫겠다 이거. 버건디? 뭐야? 이제 너, 너 너무 너무 수영을 오래 한 거 아니니? 밀키 오렌지 이것까지만 해보자. 아, 이것도 너무 좀 진해. 여기서 살짝 조금 빠져야 되는데. 없는 게 낫겠다. 없음. 그리고 어, 좋아 좋아 좋아. 렌즈 좀 낄까? 야, 한 번에 다 하면 안 되냐 너? 어... 블루. 이국적인. 야, 이건 너무 블루라기보단 물 빠진 색인데?
헤이즐은 뭐니? 야, 잠깐만, 얜 나오, 나옹이 눈도 아니고. 야, 렌즈도 끼면 안 되겠다, 이거! 렌즈도 끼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낄 수가 없네. 그린. 허허. 플라이곤이야? 검은색으로 해야겠다, 그냥. 블랙 아님 브라운. 블랙이다. 아, 나 이것만 하고 있다가 이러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자, 스타일을 좀 바꾸자. 치마가 이쁜 치마가 없어요. 예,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갑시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잠깐, 이러면 신발이 너무 눈에 띈다. 내 예술적 감각이 지금 허락하지 못해. 흰색으로 해야겠어. 나중에 더 좋은 옷 얻을 때까지 그냥 이러고 다녀야겠다. 가자. 이게 제일 낫다. 죄송합니다. 자, 포켓몬 센터 아직도 안 갔어. 웃긴 게. 아이고, 아이고. 회복하고요. 사실 회복할 것도 없지만 중간 저장 같은 느낌으로. 자, 이 멤버 괜찮군. 여기는 환대시티. 방문하는 이들을 환대하는 마을. 자, 이 북쪽이죠? 응? 응? 기다려!
하하하, 놀라게 해서 미안합니다. 섬순례를 하고 있군요. 저는 덱시오. 아리따운 나의 아리따운 이름은 진아. 저희는 관광 중이에요. 알로라 특유의 풍습 섬순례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아, 괜찮다면 덱시오와 승부하지 않을래? 절레절레. 어째서. 하지만 이렇게 된 거 실력을 확인하게 해주세요. 음, 뭐 시, 싫어. 나, 남자랑 승부 따위 하고 싶지 않아. 비켜. 난 너희한테 할 말 없어. 엑스와이 나왔던 친구들 맞죠? 그쵸? 아, 용녀님, 방금 스컬단 같은 사람을 발견해서 무서워서 피해 다녔더니 약속 장소에서 만날 수 없게 됐지만 괜찮아요. 약속한 장소가 여기에요. 용녀님은 시련이죠? 책에서 읽었는데 여기서 가장 가까운 시련은 사 번 도로를 지나간다고 해요. 그렇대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사 번 도로로 갑시다. 괜찮... 싸워야 되네요. 어쩔 수 없이. 파트너분들 날뛰게 해드리죠. 날뛰게? 요! 자, 포켓몬 트레이너 덱시오가 승부를 걸어왔다. 자, 덱시오는 야돈을 내보냈다. 자, 이게 문 버전에서는 진아랑 싸우는데 썬 버전에서는 덱시오랑 싸우게 되네, 되네요. 자, 마침 잘 됐네. 벌레 먹음. 너 에스퍼잖아. 맛있쩡. 염동력. 그러게요. 메가링 차고 있네요. 자, 가볍게 쓰러뜨리고 레벨업. 야, 솔직히 벌레 타입에다가 그 삼 단 진화거든요. 슬슬 진화할 때 됐어 얘도. 에브이 에브이 그냥 가지 뭐. 자, 여전히 벌레 먹음 가지고 있습니다. 염동력. 안돼, 아, 아, 뼈 맞았어. 금서, 아, 뼈, 아, 아, 뼈, 마, 아, 뿔 맞았어. 아, 아, 맙소사. 자, 쭈예요. 자, 물기. 쭈, 물어! 으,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얘네들. 야, 경험치 못 먹잖아 이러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력의 조각을 써서까지 경험치를 먹일 만한 그건 아니고. 자, 염동력. 사실 놀래키기 쓰는 것보다 그냥 자속 기술을 쓰는 이란. 야야, 빠숑! 자, 입날 가르기. 자, 혼란 걸려도 괜찮습니다. 자해를 하면 되거든요. 그냥 몸으로 때우면 되는데 왜. 자, 개굴닌자. 지금 하고 있는 건 썬이에요. 썬 버전. 자, 전광석화. 자, 뭐 개굴닌자 말 잘 듣죠? 자, 엘브이 쓰러뜨리고. 야, 워너비 레벨업 잔뜩 하네요. 왕각술 굳이 배울 필요가 있나? 그러고 보니 저 손가락 흔들기도 특전기인가요? 알로라의 트레이너 칼로스하고 다른 매력이 있네요. 음흠. 역시 섬순례를 하는 포켓몬 트레이너답군요. 포켓몬과의 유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섬순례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 감사의 뜻으로 포켓몬을 건강하게 해줄게. 끄덕끄덕. 음, 당신과 포켓몬은 최고의 팀인 것 같군요. 옛날 우리들, 그리고 그때 오인조를 떠오르게 합니다. 자, 엑스와이에 나왔던 그 오인조. 결정했습니다. 중요한 이것을 맡기도록 하죠. 그렇게 중요한 거 나한테 주지 마. 자, 지가르데 큐브를 손에 넣었다. 지금 준 것은 지가르데라는 포켓몬의 코어와 셀을 모으기 위한 물건. 자세한 것은 따로 연락할 테니까 지금은 일단 소중히 가지고 있어. 음, 섬순례를 위해 사 번 도로에서 달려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안녕. 오 세대도 명작이죠. 예. leveling은 사실 안 해도 되는 게 그 레벨 차이가 나면은 경험치를 더 많이 주니까 그냥 뭐 하다 보면 비슷하게 맞춰줘요. 가자. 쓰러지지만 않으면 돼. 쓰러지지만.